얼음 낚시를 이 전 촬영 때 마감을 하려고 하다가 얼음 조황도 괜찮고 또 얼음, 얼음이 두꺼운 곳이 있어서 한 번 더 왔습니다. 이곳이 그 아주 작은 수로예요. 수로. 수로인데 지금 얼음 두께가 한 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주 두꺼워요. 그리고 이곳이 음지라 지금 기온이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얼음이 아주 튼튼합니다. 그리고 총 길이는 얼마 되질 않아요. 한, 한 육, 칠백 미터 밖에 안 되는 아주 좁은 수로인데 이곳이 또 아주 그냥 조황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출조를 했는데 역시나 지금 뭐 분위기는 엄청 좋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수심도 한 일 미터에서 한 일 미터 일, 이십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아, 오늘 기온이 영상이라 좀 대를 좀 많이 폈어요. 왜냐면 그 살얼음을 안 떠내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넓게 해서 대를 한 열다섯 대 정도 많이 폈는데 일단 뭐 물색도 좋고 분위기 좋습니다. 이곳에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야, 낚싯대를 이렇게 넓게 피다 보니까 완전 와, 와이퍼를 해야 되네. 왔다 갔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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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자, 지금서부터 이제 시작이다, 시작. 맨 오른쪽에서 지금 한 마리 나오네. 어, 시크먼스네, 시크먼스. 이게 이제 수로에 살다 보니까, 아, 완전 시크먼스네.
야야야야야야야. 그렇지. 자, 두 번째. 딱 쌍둥이네, 쌍둥이. 아이, 야, 그래도 물에 있다고 좋아하네. 아, 오늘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모르지만 찌를 그냥 쭉쭉 올려주진 않네. 깨짝깨짝거리네, 입질이. 올라온다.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야, 이거는 입질이, 이곳이 피레미가 있는데 피레미 입질 같아. 깨짝깨짝거리네, 입질이. 야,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어제도 좋았는데 오늘도 저, 정말 좋네. 정면, 정면. 머리 힘을 써. 어우, 그, 그, 그 와중에 가장 크네. 아, 자자자자. 얘는, 어우, 아홉 치 되겠다. 자, 네 번째. 야야야야야. 왔어. 어우, 얘는 그냥 다 올라와 있네. 붕어네, 붕어. 다섯 번째. 붕어가 수초 속에서 나와서 아주 그냥 시커매요. 아이고, 내려간다. 야야야야. 으아, 밥을 못 먹게 하네.
어우, 걸었나? 그렇지, 일로 와라. 그렇지. 으이샤. 자, 자, 점점 물칸이 이제 풍성해지고 있네. 어? 어우, 얘는 입질을 얼마나 점잖게 하는지. 어우, 좋아. 만선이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씨, 붕어다. <laughs> 아, 무슨 입질을 피레미처럼 그냥 깜짝깜짝깜짝 거려갖고, 에이, 피레미인가 보다 하고 했는데, 그냥 옆으로 끌고 가길래 살짝 들었더니 애기가 한 마리 나오네, 애기가. 아, 이 낚시가 참 뭐 크던 작던 자주 입질을 해주면 재미는 있어요. 특히 얼음 낚시는 이 추운 데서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자주 움직여주는 게, 자주 나와주면 재밌어요. 물론 큰 거 한 마리 나와주면 더 재미있지만, 그래도 이런 붕어가 그래도 크던 작던 입질을 해주면, 야, 이 겨울비 맞으면서 낚시해도 재미는 있는데 하고 싶은데 파라솔을 안 갖고 왔네. 아, 근데 입질이 약하네. 어? 입질이 약해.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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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고. 아싸. 붕어, 붕어가 날개가 달렸다, 야. 날라오는 거 봐. 온다, 온다. 그렇지. 그렇지. 으이샤. 시커머스. 야, 여기 붕어들은 선텐을 살짝 했네. 어? 있는 집 붕어들인가 봐. 선텐을 해서 그냥, 그냥 시커머둥둥하네. 자, 물고 있었네. 어? 으아!
야, 찌를 한 마디를 싹 올려놓고 가만히 있네. 응? 그래서는 에이, 입질 했었네. 그러고 들었더니 달려있네. 응?